우리 새로운 수개념, 정수, 유리수 이렇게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제 정수, 유리수가 뭔지는 알겠는데 어, 어떤 정수가 더 작은지, 어떤 정수가 더 큰지, 어떤 유리수가 더 작은지, 어떤 유리수가 더 큰지 대소관계 정도는 판단할 수 있어야 하잖아요. 대소관계를 알아보기 전에 수직선이라는 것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십구 페이지고요. 여러분들 직선이 뭔지는 아시죠? 근데 여기에 수라는 이름을 더 붙인 거예요. 별거 아니고요. 직선에다가 수를 적어 놓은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적었냐면은 먼저 직선 위에 기준을 잡는 거예요. 우리 정수 공부하실 때 기준이 되는 수를 정했잖아요. 얼마였죠? 맞아요. 영이었잖아요. 마찬가지로 기준이 되는 점을 찾을 건데 그 이름이 알파벳 O예요. 숫자 아니고요. 얘 알파벳이거든요. 숫자 영에 해당하는 점 O를 기준으로 삼으시는 거예요. 점 O 밑에다가 숫자 영을 적어주시면서 수 직선을 만들어 나가시는 겁니다. 이제 그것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정한 간격으로 눈금을 매기세요. 그 눈금 밑에다가 숫자를 적어줄 건데 기준, 기준점 오 오른쪽으로는요, 양의 정수를 적어주실 거거든요. 그러면은 기준의 왼쪽에다가는요, 당연히 음의 정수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직선이라는 것은 양쪽으로 끝없이 뻗어나가는 것을 말해요. 직선은 직선인데 밑에다가 수 적어놨잖아요. 이러면은 수직선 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일 번 기준이 되는 점 찾아보겠습니다. 찾으셨죠? 기준이 되는 점 밑에다가 숫자 영을 적어주시는 거고요. 얘는 이름이 원점이에요. 영어로는요, origin이에요. 이 origin의 가장 앞자 O를 따서 점 O라고 부릅니다. 점 O는 수 영을 뜻해요. 이거 구분이 안 되고 막 헷갈리신다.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일정한 간격, 두 번째로 일정한 간격으로 이르, 어, 그 눈금을 매겼고요. 그 눈금 밑에다가 수를 적어주시는 겁니다. 영의 오른쪽으로는 양의 정수들을 적어주셨고요. 영의 왼쪽으로는 음의 정수들을 적어주었다. 이런 식으로 수직선을 만들어 나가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수를 대응시킨 직선을 수직선이라고 부른다. 어렵지 않죠? 이십구 페이지의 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수에 대응하는 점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시오. 또 수직선 위에 세 점 A, B, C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말하시오. 쌤이 다 풀어주지는 못할 것 같고요. 몇 개만 같이 볼게요. 먼저 마이너스 삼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게, 나타내기로 합시다. 바로 보이는데요. 여기 마이너스 삼 이미 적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점 찍으면 돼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플러스 이분의 일 찾아보겠습니다. 어, 물론 플러스니까 일단 오른쪽에서 찾으셔야 하고요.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찾아주시냐면은 영하고 일 사이에서 어떻게 찾아주시냐면은 이 등분을 해요. 이 등분을 해가지고 첫 번째 칸, 이 등분을 해서 그 중에 첫 번째 칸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점 A에 대응하는 수도 한번 찾아볼까요? 점 A 여기 있어요. 이 밑에다가 수 얼마 적어주어야 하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마이너스 오하고 마이너스 사 사이에 점 A가 있고요. 몇 등분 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삼 등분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사에서 삼 등분 한 것 중에 첫 번째 칸 마이너스 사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얘들아, 왜 첫 번째 칸인지 알겠어요? 수, 이 직선의 방향을 보세요, 여러분. 왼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사에서 출발해서요. 왼쪽으로 차근차근 가는 거예요. 총 세 칸 중에 첫 번째 칸 마이너스 사에서 출발해서 삼분의 일만큼 따라서 마이너스 사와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거 여러분들 대분수라고 알고 있죠? 대분수는 중학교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아서요. 가분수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대분수는 잘 사용하지 않고요. 가분수를 주로 사용합니다. 사가 삼분의 십이랑 똑같잖아요. 그래가지고 삼분의 십이에다가 한 칸 더 가니까 삼분의 십삼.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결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